응.
4번이요? 14번이요.
14번.
14번.
어.
네, 진짜요?
다음, 이거 애들 영상 올려주니까 집에서 해오라 그랬어, 다.
저는요?
넌 지금 듣고 간 게 낫잖아, 어차피?
근데 내 프린트가 없어요.
혼자 아니야?
저거 아니야?
아니, 아니, 변형.
저기 있던데 프린터.
승호한테 물어봐, 승호한테. 아까 승호가 니 거 만진 거 같던데.
몇 번 한다고요? 14번.
나 14번 되게 합리적으로 풀었는데.
어, 나 이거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필기 본다고? 봐봐. 14번 보세요, 14번.
그리고 나도 구했어. 그럴듯하게.
아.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14번?
봐봐, 얘들아, 이거.
나 문자로 알았어요, 진짜.
아, 그래?
부호를 잘못했어.
자, 14번 보시면은요. P 더하기 Q 갖고 하는 건데, 계산하라는 얘기죠. 봐봐, 얘들아. 그러니까 일단은 분모가 다르기 때문에,
저 말고 변형.
변형은 없지?
난
아, 여기 있나?
그냥 지랄을 해야 돼. 그냥 나가 뒤져 그냥.
봐봐, 이거. 자, 봐봐. 내가 얘기할까 아까랑 똑같아요. 그거랑 똑같이 변형한 거야. 그것 때문에. 그 포인트가 이거기 때문에.
아니, 내
자, K 플러스 1이기 때문에, 승호너 안 죽이면 듣고 가, 이거 하나만. 이거 하나만 듣고 가.
네?
어.
네? 13 풀려져 있는데요?
그래?
어디 한번 봅시다. 해주신 거 아니에요?
안 해줬는데?
이유연! 잠시만요.
봐봐요. 자, 우리가 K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옮길 거야. 마이너스 1만큼 옮겨. 그럼 얘들 K 대신에 뭐 대입해야 돼?
K 플러스
그럼 봐봐. 그럼 여기는 뭘로 바뀌어요? 다 한 칸씩 뒤로 당긴 거니까 K는 1부터 몇으로 돼요?
6.
6이 되고요. 그럼 뭐야? K 대신에 K 플러스 1 넣었으니까 K 플러스 2고, 여기에 뭐 넣을 거라고?
2 K 플러스.
K 플러스 1 넣으니까 4K 더하기 4가 돼서, 맞아요? 4K 마이너스 8이 돼요.
다시 해주시면 안 돼요?
자, 지금 봐봐요. 시그마 K는 2부터 7까지 K 더하기 1분의 4K 빼기 10인데 나는 이 식을 K축으로 한 칸씩 옮길 거야. 뒤로 한 칸씩. 그럼 얘도 한 칸 당겨주고 얘도 한 칸 당겨지지. 그럼 1부터 6까지인 거 납득돼? 그지? 뒤로 한 칸씩 다 갔으니까.
네.
그지? 이제 합리적으로 생각하세요. 2부터 7까지 숫자가 6개잖아. 얘도 6개 돼야 되는 거 아니냐고.
맞아요.
그럼 뭐야? K축으로 함수처럼 생각하세요. 마이너스 1만큼 옮겼지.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이동하면 X 대신에 뭐 대입해?
X 플러스
X 플러스 1. X축으로 1만큼 이동하면은 X 대신에 X 마이너스 1을 대입해요.
이거 원방 생각하시면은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r제곱이야. 중심 몇 콤마 몇이야?
1, 0,
0,0이죠. 그럼 1,1 되면 어떻게 돼요, 식이?
X 마이너스.
x 대신 x-를 넣었잖아. 똑같은 얘기야. 자, 그럼 봐봐요. 자, 봐봐, 얘들아. 자, 결론적으로 이제 이동하면은 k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이동해. 그지? 민정아, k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이동해. 그럼 k 대신에 뭐 대입한다고? K, k 플러스 1, k 플러스 1, k축으로 만약에 이만큼 이동해.
플러스 1 마이너스 플러스 1
이만큼 이동하면 k 대신에 뭐 대입해? k 마이너스 2.
플러스 2
부호 바꿔서. K축으로 마이너스 3만큼 이동해. K 대신에 k 플러스 3.
플러스 3
자, 그럼 봐봐. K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이동했죠? 그냥 k 플러스 2분의, 맞아요? 얘가 납득돼? 자, 여기도 k 플러스 1 넣어주면은 4k, 그 다음에 더하기 4 빼기 10이니까 마이너스 8 나온다고요. 여기까지 해야 돼요, 지금? 여기까지 해야 돼? 자, 이런 식이 나올 건데, 자, 근데 얘기할 건 이거야, 얘들아. 봐봐. 얘는 1부터 6까지잖아. 맞아? 얘 1부터 7까지죠? 다르죠? 다르면 묶을 수 있어, 없어?
못 먹어요.
못 묶어요. 그럼 뭘 할 거냐면은요. 못 묶으니까 7 넣어봐요. 여기 7 넣어주면 뭐야?
9분의 20.
9분의 7 나니까 4, 7에 28이니까 20이죠. 여기서 빼기 9분의 20 하면서 더하기 9분의 20 하면은 어차피 이거 몇인데? 0이죠? 그럼 이렇게 되는 거 봐봐. 시그마 k는 1부터 7까지 k 플러스 2분의 k의 세제곱 더하기 4k 그대로 되고요. 마이너스 시그마 k는 1부터 6까지 k 플러스 2분의 4k 빼기 8하고 마이너스 9분의 20, 그 다음에 더하기 9분의 20. 맞니? 근데 얘들아 지금 뭐야? 여기서 얘 만나면은요, 얘가 뭘로 바뀌면 돼? 그냥 7로 바뀌고 얘 없애도 되는 거 아니야? 그죠? 아까 여기 7 대입한 게 이거잖아. 여기 7 대입한 게 이거잖아. 맞아요? 납득돼? 자, 그럼 뭐야? 이거 1부터 7까지로 바뀌었으니까 이거 시그마 k는 몇부터? 1부터 7까지로 묶을 수 있어 없어? 묶을 수 있고요. 그 다음 심지어 뭐냐면 분모가 통분돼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얘를 뭘로 바꿔? K 플러스 2분의 k의 세제곱 더하기 4k. 자, 얘를 뺄 거죠? 얘 뺄 거지? 그럼 뭐 나와? 마이너스 4k 더하기 8 나와요. 자, 뒤에는 얘 떨거지만 한 번 더 적으시면 돼. 더하기 9분의 20으로. 자, 그럼 더하기 4k에 마이너스 4k 소거되고요. 이거 식 보시면 이거야. k 세제곱 더하기 8이죠? 맞아? 인수분해 할 수 있어 없어 얘들아? 할 수 있어요. k는 1부터 7까지 k 더하기 2분의 세제곱 빼기 세제곱이니까 k 더하기 2 곱하기 k의 제곱 마이너스 2k 더하기 4라고 인수분해가 가능하셔야 됩니다. 자, 아까부터 계속 뒤에 있는 건 계속 적어줄게. 9분의 20 자, 이렇게 되면은요. 지금 봐봐, 얘들아. K 플러스 2 이제 약분 돼, 안 돼? 되죠? 그럼 이제 남는 게 시그마 K는 1부터 7까지 K의 제곱 빼기 2K 더하기 4 더하기 9분의 20이야. 그래서 시그마 공식 다 숙지하고 계시죠?
9분의 20은 마이너스 안 돼요.
아까 마이너스 했던 거.
한번 질문해봐요.
어느 거?
공식.
누구한테?
아.
쌤, 저 배 아파서 빨리 가봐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질문 시켜줘.
너 이거 이따 필기한 거 보고, 아, 그래. 이거 공식 맞추면.
네?
K제곱,
6분의 n 더하기 n 플러스 1. 아니, 아, 이거 7 곱하기 8 곱하기 15.
이거 영상 봐와.
네.
자, 이렇게 나오죠?
안녕히 계세요.
자, 그 다음에 시그마 K니까 뭐야? 마이너스 2 곱하기 시그마 1차죠? 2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1 더하기 4가 몇 개 나와요? 4가 7개 4, 7에 28 더하기 9분의 20이 나와요. 자, 계산만 좀 합시다. 3, 5, 15에 3, 2, 6. 2, 1은 2, 2, 4, 8. 얘가 20에다 7이니까 140. 빼기 8, 7에 약분되죠? 56 더하기 28. 맞아요? 계산해주면은요, 얘가 110 몇이 나오냐? 2가 나와요. 더하기 몇이야? 9분의 20. 9분의, 자, 통분합시다. 112 곱하기 9죠. 2, 9, 18에 10 올라가니까 1008에다가 20 더하기가 뭐야? 1028이 나와요. 답은 9분의 1028입니다.
P가 Q니까 1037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P 문제에서 요구한 건 P 더하기 Q니까 답은 1037이죠.
예. 지랄. 존나 크네.
쌤, 요거 변형한 거 풀려는 거예요?
네네.
뭐야, 너? 뭐야?
아까 이게 몇 번이었지?
아니, 14번이요.
14번.
네, 맞아. 1037.
저 이제 14번 하겠습니다.
너도?